정말 비도 한 방울도 안 오고 너무 무더운 날이네요. 어, 꽃 정원에 물도 자주 좀 줘야 되고 예년보다 안 주면 꽃들이 다 좀 시들어서 이렇게 쓰러지고 해서 올해는 좀 정원 가꾸기도 물 주기 때문에 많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렇게 처져 있는 그 꽃들을 보면 또 물을 안 줄 수가 없어서, 어, 자주 물을 주게 되는데요. 또 이렇게 뜨거운 햇볕을 받고 열매들은 잘 커가고 있는데요. 어, 매실 열매가 이제 곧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효소를 담그면 일 년 내내 두고 먹을 수 있는 매실인데요. 이렇게 잘 커지고 있고, 싹이 난 우단동자를 이쪽에 모아서 심었더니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요. 이 우단동자는 잎이 은빛으로 잎도 예쁘지만 이렇게 꽃이 참 색이 예쁩니다. 진 자주색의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심어놓으면 씨가 떨어져서 매년 또 잘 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해마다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피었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이지만 또 여름꽃들이 정원에 피어 있어서, 어, 이것저것 좀 꽃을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자엽펜스테몬 꽃이 쪼로록 올라가면서 피어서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월동을 잘하고 매년 잘 올라오는 꽃이어서 한번 심어놓으면 해마다 볼 수 있는 그런 꽃인데요. 이렇게 꽃이 피어있고 분홍조팝꽃도 좀 많이 피어서 아주 분홍색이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꽃 하나하나는 작지만 모여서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이 분홍조팝은 그냥 키우면 그렇게 예쁘지 않게, 어, 커지는데요. 어, 꽃을 본 후에 가지치기를 짧게 해주면서 키우면 매년 예쁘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버베나도 이렇게 뜨거운 햇볕 아래 아주 잘 피어있는 꽃인데요. 어, 색도 예쁘고 모양도 아주 귀엽습니다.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어, 저희 정원은 이런 색이 있고, 그 옆에는 지난번에 심었던, 어, 가장 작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나무라고 알려져 있는 프랑케니아라는 꽃인데요. 어, 월동도 잘하고 이렇게 낮게 자라기 때문에 땅을 덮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 분홍색 꽃이 이렇게 잘 피어 있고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옥시페탈럼도 여전히 시원하게 아주 하늘색으로 예쁘게 피어 있고요. 리빙스턴 데이지가 또 다른 색의 꽃이 피었네요. 씨를 뿌려서 여러 가지 색이 이제 올라올 텐데 이렇게 하얀색도 같이 피었습니다. 이것도 햇볕을 보면 아주 활짝 피어서 너무 예쁜 한낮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이죠. 여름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도 아주 예쁘게 활짝 피어있는 꽃입니다. 싹이 나서 이쪽으로 옮겨 심었더니 달버그 데이지 또는 레몬향 데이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귀엽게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작은 꽃이긴 한데 색깔도 예쁘고 모양도 아주 예쁜데요. 이 꽃을 만지면 레몬향이 난다고 해서 레몬향 데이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또 한 송이가 예쁘게 귀엽게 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채송화를 이쪽에서 많이 어, 꽃을 보았는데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자연 발화를 해서 또 채송화도 예쁘게 폈네요. 이 채송화도 여름에 아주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예쁘게 잘 피어있는 꽃입니다. 일 년생이지만 이렇게 한번 꽃이 핀 곳에서는 씨가 떨어져서 매년 잘 올라오는데요. 아주 여름에 강한 꽃입니다. 꽃도 상당히 예쁘고 오래 피어서 이 채송화도 정원에 이렇게 심어보면 아주 여름에 특히 보기가 좋습니다. 톱풀도 이렇게 봄에 한번 잘라주어서 좀 키가 작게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얀색의 꽃이 예쁘고, 이 톱풀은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꽃꽂이를 하면 다른 꽃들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피는 대로 몇 개를 잘라서 꽃꽂이를 해놓는데 다른 꽃들과 잘 어울려서 아주 예쁘게 화병에 꽂아 놓을 수 있습니다. 왜성 병꽃이 또 이쪽에도 한 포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꽃이 귀여운 모양으로 피어 있습니다. 또 월동 잘하고 일반 병꽃보다는 작게 자라는 왜성으로 이렇게 자그마하게 키우면서 병 모양의 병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꽃인데요. 왜성 병꽃, 올썸머 피치라고 하는 꽃입니다.
옆쪽에 수국, 아나벨 수국, 왜성으로 자라는 아나벨 수국인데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꽃이 피려고 지금 꽃봉오리가 많이 커져 있습니다. 올해는 정말 이 수국을 키우기가 아주 힘든 해가 아닌가 싶어요. 비가 오질 않아서 특히 물을 좋아하는 수국이기 때문에 물을 거의 매일 듬뿍듬뿍 줘야 하고, 조금 물 주는 시기가 늦으면 시들어서 처지고 하는 그런 꽃이어서 올해 아주 정성이 많이 들어간 수국입니다. 그래도 물을 자주자주 주어서 이렇게 잘 올라오고 또 꽃도, 꽃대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도 어, 요거는 무베트라고 하는 약간 어, 붉은색으로 피는 왜성 아나벨 수국인데 이것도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음, 이쪽은 여름에 아주 화사하게 피는 그런 꽃들이 모여 있어서 화사하게 보이고 있고요. 송엽국, 블록스 팝스타, 그리고 정말 꽃이 많이 피는 와인컵 쥐손이 이렇게 있고, 폴스타도 꽃봉오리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겹으로 피는 분홍색 찔레장미인데요. 이것도 요즘에 아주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작은 장미같이 그렇게 피어 있는데요. 월동도 잘하고 병충해도 없어서, 그리고 자그마하게 자라서 정원에서 키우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왜성백합이 주황색이 먼저 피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뒤쪽으로 커다란 나리가 있고 앞쪽으로 작게 자라는 왜성 백합을 심었는데 이렇게 자그마하게 낮게 자라면서 키가 작게 자라면서 이렇게 아주 예쁜 색깔의 꽃을 피웁니다. 꽃봉오리도 꽃대 하나에서 여러 개, 줄기 하나에서 꽃봉오리가 여러 개가 올라와서 꽃도 많이 피고, 여기는 지금 주황색인데 이 왼쪽에는 빨간색으로 피는 왜성백합인데 아직 봉오리이고, 또 오른쪽으로는 노란색으로 피는 그런 왜성백합인데 이렇게 주황색이 먼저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어, 향기는 없지만 색이 워낙에 예쁘고 또 낮게 자라기 때문에 화분에서도 키우기가 좋고 또 뭐 내한성도 강해서 뭐 월동도 잘하고 해서 아주 키우기가 수월한 그런 백합입니다. 그 옆으로는 어, 스텔라 원추리가 한 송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 스텔라 원추리는 이렇게 잎이, 꽃잎이 모두 여섯 장인데 이렇게 커다란 꽃잎이 세 장 있고 바깥쪽으로 작은 꽃잎이 세 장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아주 귀엽게 피어 있습니다. 이거는 하루만 피어 있는 그런 꽃이어서 데이릴리라는 그런 이름도 있는데요. 꽃봉오리가 아주 많기 때문에 꽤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고 어, 거의 가을 무렵까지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원추리입니다. 스텔라 원추리, 또 꽃을 오래 볼 수 있어서 사계 원추리라고 하는데요. 음, 이렇게 한 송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노란색이 아주 예쁜 황금낫 달맞이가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워낙 잘 크는 그런 낫 달맞이 꽃이어서 이곳에서 계속 매년 잘 올라오고 또 꽃도 이맘때쯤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낫 달맞이인데요. 너무 잘 번지기 때문에 이렇게 잔디 엣지로 이 안에서만 클 수 있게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낫 달맞이는 옆 꽃밭 쪽으로 다 번져서 다른 꽃들을 자라기가 힘들게 그렇게 자라는 그런 꽃이라 이렇게 잔디 엣지를 둘러서 다 해서 키우고 있는데, 요맘때 꽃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정원에 이렇게 해서 키우면 요즘에 아주 예쁘게 펴서 보기 좋은 그런 꽃입니다.
페투니아들도 요즘 이렇게 예쁘죠. 꽃도 많이 피고 처음 작은 모종이었는데 이렇게 가지들이 많이 뻗으면서 꽃이 많이 피고 더 풍성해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작년에 심었던 페투니아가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싹이 나서 이쪽으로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또 꽃 한 송이 폈네요. 이게 작년에 보았던 페투니아인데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자라면서 가지도 많이 뻗고 풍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가을까지 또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페투니아는 어, 씨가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자, 전해에 심었던 곳을 잘 보면 또 싹이 올라오고 해서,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지금 싹이 있는데 아직 어려서 좀 옮겨 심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심었던 자리에서 씨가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잘 하더라고요, 페투니아가. 그래서 그렇게 또 자연 발화한 것들을 모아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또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시원한 색의 수레국화와 페투니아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파란색의 작은 꽃이 아주 귀여운데요. 어, 정말 예쁜 꽃입니다. 요건 파종해서 싹이 잘 올라와서 이쪽으로 심었더니 잘 크면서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캘리포니아 블루벨이라고 합니다. 뭐 일 년생이긴 하지만, 어, 이렇게 이 여름에 아주 시원한 요 파란색의 꽃이 피어서 아주 시원해 보이면서, 어, 예쁘게 보이는 그런 꽃입니다. 씨가 떨어져서 내년에 또 이 자리에서 나올 수 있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기네요.
여름에 불꽃 같은 모양의 아주 예쁜 꽃이 피는 글로리오사인데요. 글로리오사가 잘 올라오고 이렇게 꽃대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어, 이 꽃은 정말 특이한 모양이고 여름에 붉은색의 불꽃 같은 모습이 참 보기 좋은데요. 올해도 이렇게, 어, 잘 올라오고, 요거는 겨울을 밖에서 나지 못하기 때문에 구근을 실내에 보관했다가 봄에 심었는데 싹이 잘 나고 이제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네요. 넝쿨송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를 해주어야지 잡고 올라가면서 예쁘게 필 수 있는데요. 이렇게 windmill 안쪽으로 심어서 타고 올라갈 수 있게 했는데, 작년에도 여기서 정말 예쁘게 보았는데 올해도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꽃대가 잘 올라왔습니다. 여름엔 예쁘게 잎을 볼 수 있는 휴케라들도 꽃이 다 피어서 아주 보기가 좋은데요. 지금 이쪽에 이런 색깔의 약간 살구색, 약간 연한 그런 살구색의 꽃인데, 이거는 상하이라고 하는 그런 휴케라입니다. 이렇게 잎이 이런 색깔이고 꽃이 이런 색깔로 피는 그런 휴케라가 꽃이 피었고, 요 뒤에는 포에버 레드라고 하는 아주 빨간색의 잎이 예쁜데요. 이렇게 꽃은 이런 색깔로 피었습니다. 여기는 포에버 퍼플인데 잎이 이런 퍼플인데 요거는 꽃대가 올해는 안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 휴케라는 베리 스무디라고 하는 그런 휴케라입니다. 이런 잎이고 이것도 꽃대가 올라오진 않았네요. 휴케라 옆에도 잎이 예쁜 꽃이 있는데, 요거는 우리나라 야생화로 왜승마라고 하는 그런 꽃인데 이렇게 잎이 아주 예쁩니다. 이것도 조금 있으면 꽃이 올라오는데요. 꽃도 볼만하다고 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잎이 아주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왜승마 옆으로는 어, 한번 그 시든 꽃대를 잘라주니까 또 꽃대가 올라와서 다시 꽃이 이렇게 피네요. 매화헐떡이라는 꽃인데 이것도 잎이 예뻐서 이렇게 같이 휴케라 심어 놓았는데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시든 꽃대를 잘라주면 이렇게 다시 꽃대가 올라와서 또 꽃이 피네요. 뒤쪽으로는 어, 이것도 아주 잎이 멋스러운데요. 요거는 넵튠이라고 하는 그런 휴케라입니다. 이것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스위트티라고 하는 휴케라인데요. 또 색이 이렇게 아주 멋스럽습니다. 어, 넵튠 옆쪽으로는 이거는 월동하기 때 좀 힘들었는지 잎이 몇 장 올라오지 않았는데 팰리스 퍼플이라고 하는 휴케라입니다. 그 옆에는, 어, 잎이 아주 약간 푸른빛이 도는 커다란 잎이, 어, 굉장히 커다란 잎인데요. 이거는, 어, 호스타의 종류로 블루 비전이라고 하는 호스타입니다. 잎이 상당히 크고 약간 푸른빛이 돌아서 또 좀 독특한 그런 모양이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요거는 파리라고 하는 휴케라인데, 어, 꽃 색깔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아주 진한 진분홍에 꽃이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예쁘게 피어있고 잎과 잎색과 꽃이 아주 대비가 되어서 아주 멋진 그런 휴케라인데요. 파리라고 하는 휴케라입니다. 옆에는, 어, 약간 형광빛이 도는 휴케라 시트로넬이고요. 여기는 꽃 색깔이 참 예쁜 루비벨이라고 하는 휴케라입니다. 그래서 요즘엔, 어, 휴케라들이 잎도 예쁘지만 이렇게 예쁜 꽃들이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여기도 수국이 한 포기가 있는데요. 이거는 작년에 심었던 별수국인데 월동 잘하고 잎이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어, 아주 이 색이 굉장히 푸른빛이 도는 색이 아주 예쁘네요. 이게 산수국의 일종으로, 일종이라 중부지방에서도 월동을 잘하고 이렇게 꽃대도 잘 올라오고 하는데요. 음, 색이 참 예쁩니다. 별수국이라고 하는데요. 꽃 하나하나가 별 모양의 그런 꽃이어서 별수국이란 이름이 붙은 것 같은데요. 어, 꽃이 다 피면 정말 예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여름에 아주 멋지게 피는 꽃인 웨스트 아스틸베 꽃대들도 지금 뭐 많이 올라와서 곧 꽃이 필 것 같은데요. 한여름에 아주 보기 좋은 그런 꽃이죠. 지금 꽃대들이 많이 올라와서 아주 무성한 모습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꽃대들이 많이 올라왔고, 야생화인 꽃고비도 꽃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인데 약간 밑에는 좀 시드는 듯한 모습이지만, 음, 아직도 위쪽으로 꽃이 많이 있어서 아주 화사한 모습입니다.
뜨거운 여름을 잘 견디는 여름꽃들이 만발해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빨간색의 찔레장미들이 예쁘게 폈습니다. 작년보다 포기가 많이 커지면서 꽃봉오리도 굉장히 많아져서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폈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모여서 정말 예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이쪽에는 조금 더 큰, 어, 겹분홍 찔레장미가 있는데요. 어, 여기도 아주 꽃대들도 많이 올라오고 꽃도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 찔레장미는 뭐 병충해도 없고 뭐 추위도 잘 견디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놓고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고 키워도 이렇게 예쁘게 여름에 꽃을 피워서 매년 잘 보고 있습니다. 올해는 굉장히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잘라서 꽃병에 또 꽂아 놓았는데 꽃병에 꽂아도 아주 귀여운 꽃이 예쁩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음, 아스트란시아가 아주 활짝 피었는데요. 이런 모습으로 피는 꽃입니다. 꽃 모양도 아주 예쁘고 이 꽃 모양이 바느질을 할 때 바늘을 꽂아 놓는 그런 쿠션과 닮았다고 해서 바늘 쿠션 꽃이라는 그런 다른 이름도 있는데요. 이런 모양으로 예쁘게 핍니다. 꽃이 또 많이 올라오고 꽃대도 꽃도 오래 피어있고 한 꽃인데요. 그래서 잘라서 꽃병에 많이 꽂거나 꽃다발을 만드는 데 많이 쓰이는 그런 아스트란시아입니다. 이렇게 꽃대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것도 월동을 잘하고 아주 햇볕이 있는 곳보다는 약간 그늘진 곳에 심어 놓으면, 그리고 좀 물을 말리지 않고 좀 약간 촉촉한 상태로 키우면 아주 잘 자라는, 저희 정원에서 월동을 잘하고 이렇게 올라와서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제 한낮이 아주 무더운 그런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또 정원에는 그런 뜨거운 햇볕을 받고도 잘 피어있는 여름꽃들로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